거기가 거기 팀이 첫 번째 우리 했던 팀인가? 두 번째 했던 팀인가?
너네 팀?
아니, 아니. 첫 번째 이겼던 팀.
이거 저기 저 젊은 애들.
효진이 형 싸웠던 팀.
젊은 애들.
네, 젊은 애들.
반칙 아니지 반칙 같이.
예. 근데 메이저라 하기에는 저희 우리가 수준이 조금 안 되니까 메이저가.
거기가 거기 여자애들인가?
예.
여기는 좀 너무
거기에서 좀 우리가 기대주면 괜찮을 것 같아.
자, 나무 들어갈게요.
네 경기 연속을.
힘들어 힘들어. 오, 왜 이래? 유니콘, 오, 유니콘. 안 보여준 모습을 자꾸 보여주네.
발전인 것 같기도 하고.
신발치인가 봐요. 네. 갑자기 시저스를
농구부 보내야겠어.
유성아, 유성아.
뚜껑 있으니까 좋은데? 안 쓰던 시저스를 막.
유성아.
유니콘? 오, 저거 봐.
아니 아니 아니. 너 벌려. 간다 간다.
안 다치게 안 다치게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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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.
야 이씨.
해결, 해결.
아니 아니.
있어야
볼, 볼. 수영이
네 경기 네 경기.
수영.
아, 박태웅이 갑자기 나타났어.
여기 그 경기 안
여기 너무 힘들어 지금.
죽을 것 같더라고.
여기서도 많이 뛰고 저기서도 많이 뛰고.
전방 압박 해주세요.
자, go 볼.
그렇지, 잘하고 있어.
주황 분위기 좀 올려야 돼.
괜찮아, 떨어졌어.
어.
예.
어,
아, 그렇지. 예. 예, 바로. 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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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.
우와. 우와.
키퍼 뭐 하는 거야? 아이씨, 안 들어간 것 같은데? 키퍼 뭐 하는 키퍼?
힙합 잡아야지 그런 거.
아, 너무 현란했어.
왼발이었죠?
들어가면서.
오.
아, 너무 아프다 이거. 와.
너도.
뭐야? 형님, 왜?
고추랑 바꾸시겠어? 뒤에 돌려.
웬만하면 다 넣는단 말이야. 오.
어,
아, 나이스. 많이 보여줬네 여기서.
사이드 사이드.
승권이 형은 달려야 되는데 달리질 못하니까 여기서 비교가 안 되는구나.
큰 부장이 많아요.
큰 부장 가야 돼.
큰 부장도 잘했어요.
오!
나와 나와 나와. 아, 뭐야? 자책골? 아니, 자책골 아니야?
안 들어왔어.
아, 나간 다음에. 아, 끝에
오!
주황색 분위기 올려주고 있으니까.
아유, 감사합니다.
17반이야? 17반 팀. 깍두기 깍두기.
슈퍼 서브.
아무 검정이야?
색깔이 어디에다 올려줘.
안녕하세요. 왜 안 움직여 저?
열렸다 열렸다.
열렸다.
오, 야! 아.
오.
둘이 겹친다. 같은 편이야.
플랭크 차고 계신다.
오, 왜 이래?
오!
왜 이래?
핸들.
유니콘 신났네 오늘. 유니콘 다 유니콘 다 하시네.
겹친다. 둘이 안 겹치게. 안 겹치. 뒤에도 있다. 뒤에도 있다. 고개 들어.
오!
왜 이러는 거야?
아, 아니 부장님이 계속 먹혀.
네?
부장님.
겨울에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자다 보면 언제
아,
왜 그러는 거야?
저는 앉으세요.
부장님. 와가 주셔야죠.
왼쪽 오른쪽으로
칠래요?
왜 그러는 거야?
야,
지크랑 유니콘 왜 그러는 거야?
그래 그래.
어? 왜 이러는 거야?
들었어? 10초각이다. 10초각. 나와 나와.
나와, 일로 룰이잖아 나와.
10초도 안 돼. 아, 팀워크. 아니 처음에 우리가 봐줘서 그래.
아니 지크랑 유니콘 너무 강력해.
아, 여기 너무 잘해요.
아, 근데
처음에 봐줘서 그래. 골 들어갔는데 봐줘가지고.
너무 잘하시는데 여기서?
아, 안 되겠네.
감사합니다.
안 되겠다.
아니 많이 시그랬어. 검은색 밀어줬는데 검은색 있는 거야.
야, 몸
아니 우리 주한만 밀어주기로 했잖아.
이거 봐. 근데 다 뺐어.
어, 열받았다. 부장님 열받았다.
열받진 않아.
벌려 벌려 벌려.
열받는 스타일은 아니야.
기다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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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오! 열받았어!
열받았네.
열받았네.
열받았네, 열받았네. 열받았네.
접자 접자 알았어.
열받았네.
부장님 오늘 저녁.
부장님 쏘신다.
여기는 약해요.
어차피 한이 없어. 에이! 골 골.
우리도 다.
골 골 골 골.
뛰세요.
아, 골 됐어?
뛰세요, 뛰세요.
아, 벌써?
전만 시켜, 뛰세요.
아, 끝났나? 박 회원님 들어오십시오.
뛰세요, 한번. 뛰세요. 뛰세요. 네, 네.
몇 시야?
아 그래?
마지막에 이제 딱 한 게임하면 끝.
네, 야.
아이고 저건 아니지. 아.
아, 형.
오, 맞아요. 오.
그죠?
하나씩 하나씩.
사이드.
아이. 아.
됐다.
아, 이거.
아, 진짜. 감사합니다.
이거 찍었어요?
2분만 더 할게요. 2분만.
그게 또 그렇게 많냐?
마지막.
2분만. 마지막이 될지 한 번 더 할지 모르겠죠. 2분만.
아, 빨리 나와.
너무 다리 힘 풀린 플레이였어요.
그래 그래.
아, 이렇게.
오, 왜 이래?
한 번 더. 약간 리스크가 있는 거였어.
뭐 한 거야 지금?
아, 쉬고 싶어서.
쉽게 말하면 이기면 돼요.
허브 플레이, 허브 플레이, 허브 플레이.
아, 패스할 생각이 아니라 잡으려고 그랬는데.
너도 그래?
이길 거 아니야?
아니야.
야, 우리 뭐.
야, 야, 근데 말하면 주네, 말하면 줘.
기계 좀 주는데?
말하면 주는 거야?
주세요. 우리 자판기야?
플레이, 플레이.
줬잖아. 야. 아니 플레이 해놓고서 그래.
야, 야, 골라, 골라.
어?
아이고, 이제 주지 말아야 돼. 걸렸어, 걸렸어, 걸렸어.
걸리면 안 돼.
가, 윤성 가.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
아, 길어, 길어.
타임아웃 안으로 들어오세요. 시작할게요.